오늘 본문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십이 절로 십삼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clears throat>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 유월 칠일 아침 기도 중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영적인 사람이 되자는 제목을 가지고 주님께서 말씀을 증거하시겠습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통해서 죽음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죽음이 영적 죽음이 있습니다. 에베소 이 장 일 절에 보면은 아담의 죄로 허물과 죄로 죽었던 영을 살리셨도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구주로 모신 사람은 영이 살았고, 아직 부활하신 성령님을 마음에 모시지 않는 사람은 영이 죽어 있습니다. 아담의 죄로. 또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어도 영으로서 행실을 죽이, 죽이지 않고 그냥 육신대로만 살고 있으면은 영이 죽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형체만 있어가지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대로 믿는 사람이 육신대로 살지 말고 항상 몸으로 행실을 죽이면서 살라는 말씀으로 경고를 알고 우리는 어, 반성해야 됩니다. 안 믿는 사람만 뿐이 아니라 믿는 사람도 영적으로 죽어 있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왜냐 그러면 기도는 숨쉬는 것인데 기도를 않고 육신대로 살면은 그 영이 형체만 있어가지고 그 악한 죄악에 짓눌려 가지고 숨도 못 쉬고 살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러니까 나를 통해서 아침이 깨우쳐 주신 말씀입니다.
믿는 사람이 영으로서 육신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하셨습니다. 그러면 죽이는 방법이 무엇이냐 그러면 아담의 성품의 옛사람의 죄악을 십자가에다가 못을 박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날마다 십자가에다가 나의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면 부활하신 성령님이 우리 마음속에 오셔가지고 영을 살리는 일을 하기 때문에 영이 살아서 움직이고 숨도 쉬고 합니다. 기도는 숨쉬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옛사람 마귀의 성품을 회개시키고 날마다 죽이는 일을 하십니다. 그걸 느끼고 체험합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인격적으로 주님 만나지 못하면 아무 느낌도 없고 체험도 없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육 절의 말씀 보면은 우리 옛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가 죄의 종이, 종노릇 하지 아니하리 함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을 때 나도 함께 못 박혔다고 이렇게 계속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을 해야만이 그 속에서 우리 속에서 영이 살아납니다. 매일같이. 갈라디아서 삼 장 오 절 말씀 보면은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런 우상을 날마다 부숴버리고 부숴버리기 위해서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날마다 통곡하며 눈물로 기도하고 이사야 오십삼 장 삼 장 말씀을 묵상하면서 늘 기도할 때 그 말씀으로 우리 속에서 일하십니다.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대로 우리 마음속에서 일하십니다. 옛사람 마귀를 죽이는 일을 합니다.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대로 우리 안에서 옛사람 마귀를 죽이는 일을 영적으로 하실 때 우리 영이 살아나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보면은 나를 따르는 려거든 자신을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에 보면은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격동하지 하고 투기하지 말지니라 그랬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로 칠 절을 보니까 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와 같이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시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랬습니다. 두 번째는 죽음은 영과 육이 갈라지는 죽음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은 영혼은 하늘나라로 갑니다. 전도서 십이 장 칠 절에 보면은 흙은 땅으로 돌아가고 신은 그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고 하셨습니다. 전도서 삼 장 이십일 절 다 흙으로 돌아가고 영혼은 위로 올라가 간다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는 인생들이 인생관을 알아야 됩니다. 인생이 어디서 왔으면 뭐 때문에 살며 어디로 가는지 알아야 됩니다. 우리 영혼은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셨, 주셨, 주셨고 주실 때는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마지막으로는 이제 주님 앞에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생이 어디로 가는지를 모르고 산다면 얼마나 불행합니까? 이 땅에서 천년만년 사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은 반드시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 안 믿고 영과 육이 분리된 죽음은 계시록 이십 장 팔 절에 보니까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행음자들과 술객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모든 거짓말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 불못이라고 그랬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 보면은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제 주께서 심판주로 오신다는 약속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코로나 재앙을 내리신 이유를 이제 이 말씀을 비춰서 어, 살펴보겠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로 육십팔 절 말씀이 보면은 축복과 저주가 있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을 불순종하는, 불순종하고 어, 살 때 어, 저주로 재앙이 내렸습니다. 불순종하면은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고 들에서도 저주를 받고 짐승까지 소산에 저주를 받고 토지 소산에도 저주를 받고 포로생활하고 비방거리가 되고 머리가 되지 못하고 꼬리가 되고 토지 소산을 타인이 먹고 압제를 당하며 들에서도 나가서도 저주를 받습니다. 세계 만국 중에 흩음을 당하고 온갖 질병에 걸려서 사망하게 되고 가나안 복귀도 상실하게 됩니다. 가나안 복귀는 천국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불순종하고서 천국을 갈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육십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애굽의 모든 질병을 너희에게 가져다가 네 몸에 들어 부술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구 절에 이십삼 절 보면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이 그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었으나 알게 되었, 알게 되었는데 창조하는 것을 보고 알려주셨는데 하나님을 알만한 것을 보면서도 감사치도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지도 아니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금수와 버러지와 형상으로 썩어질 것을 썩어지지 아니할 것을 썩어질 것으로 바꿨, 우상으로 바꿨다고 그랬습니다. 히브리서 삼 장 사 절 말씀에 보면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그 만물을 지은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그랬습니다. 우리 인간의 집도 지은 사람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이 땅의 만물을 창조하시는 창조하시는 그 주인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순종함으로 받는 축복 일 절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성읍에서나 들에서도 복을 받고 사람 짐승까지도 어, 복을 받고 소산이 복을 받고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고 소산물은 저장한 광주리 떡반죽 그릇에 복을 받고 구워줄지언정 꾸임을 당하지 않고 들어가도 나가도 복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대적을 이기게 하십니다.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떨고 도망가게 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다 대적을 다 뭐, 어, 쫓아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은혜를 받고 이렇게 삽니다. 순종할 때. 그러니까 축복과 저주의 의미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행복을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신명기 십 장 십삼 절에. 근데 여기서 축복과 저주는 주로 외형적이고 물질적인 것입니다. 그러나 참된 축복은 외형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는 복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 절로 십이 절 말씀 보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참된 복은 영적 평안을 누리는 축복입니다. 예수님이 복의 근원이 하나님이라고 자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한 분만 마음속에 모시는 것이 가장 큰 축복, 그 영적 축복을 우리는 바라야 된다는 겁니다. 외형적인 축복만 이렇게 바라지 말고 외형적인 축복도 있어야 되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영적 축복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 보니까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그랬습니다. 이건 뭐를 말합니까? 하나님과 영적 교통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 원수 마귀는 영적 고통을 계속 가로막고 있습니다. 기도도 못하게 하고 기도하는 사람도 기도도 못하게 하고 영적 통로를 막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원수를 날마다 대적해야 됩니다. 말씀으로 대적해야 됩니다. 기도로 대적해야 됩니다. 예수 피로 대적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들에게 징계를 주신 것은 믿음으로 연단시켜서 더 성숙하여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일 장 구 절에 보면은 바울 사도가 사형 선고를 받은 줄로 알았으니 그랬습니다. 막 고통받고 얻어맞고 어, 그렇게 죽을 고생을 하, 한 것은 어, 인간이 자기만 의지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기 때문에 그 연단시키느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고 깨달았습니다. 바울 사도가. 깨닫는 게 중요합니다. 질병이 오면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에도 보면 바울 사도가 가시가 있어가지고 계속 부르짖고 부르짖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그에 머물게 하기 위함이라고 그렇게 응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고통이 어, 죄로만 오는 것이 아니라 연단을 시키기 위한 그 고난이 온다는 것을 감사해야 됩니다. 욥기서 이십삼 장 십 절에도 보니까 나의 가는 길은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이렇게 예, 고백을 했습니다. 욥이. 그러므로 우리들도 어떤 어려움과 고난이 온다 하더라도 나를 단련시켜서 사랑하는 자의 징계해 주신다고 했기 때문에 낙심하지 말고 더욱 하나님을 사모하고 의지하고, 응? 하나님을 에, 찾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욥 <clears throat> 사무엘상 이 장 칠 절에 보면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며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이사야 사십오 장 칠 절 보면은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을 행하는 자니라 하였노라. 욥기 오 장 십칠 절로 십팔 절 말씀도 보면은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도다. 하나님은 아프게 하시다가 싸매시며 상하게 하시다가 그 손으로 고치시나니 여섯 가지 환난에서 일곱 가지 환난이라도 그 재앙이 네게 미치지 않게 하시며 기근 때에도 전장 때에 칼의 권세에서 너를 구속하실 터인즉 네가 장수하다가 무덤에 이르리니 곡식단이 그 기한에 운반된 올라감 같을 것이라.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본문 말씀에도 육신대로 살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 것이라고 하셨으니 영적으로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영적인 사람이 되어야 육체를 이길 수 있습니다. 바울 사도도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보니까 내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몸은 영의 통제 아래 두어야 하며 성령님의 다스림을 받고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 육 절 보면 십자가에 고난당한 주님을 생각하며 부르짖어야 합니다. 몸이 나의 생각을 다스리고 몸이 나의 모든 것을 통제하도록 어, 내버려 두면 안 됩니다. 몸은 잠자기를 좋아하고 새벽에도 주님 앞에 기도할 시간을 포기하게 만듭니다. 또 몸은 또 좋은 옷을 사서 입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는 소홀히 합니다. 몸은 또 사람과 만나기를 좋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는 점점 멀어지게 합니다. 그러나 몸은 성령님이 육체를 쳐서 하나님께 복종시키면 영의 사람이 될 때에 모든 제약도 질병도 사망도 이기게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날마다 자신의 십자가에 못 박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고난당하는 것은 징계를, 하나님께서 징계를 주시기 위한 고난이라는 것을 깨닫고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도 우상만 섬기고 어디가 아프면 물어보러 다니고 그렇게 어리석은 짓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위장병에 다 죽게 생겨서 이제 죽음 직전인데 하나님을 찾게 됐습니다. 그러므로 통곡하고 부르짖고 기도하며 회개할 때 영적으로 주님을 만나게 되므로 이 시간까지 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물질적으로도 어려움 당하게 됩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의 말씀대로 불순종하게 되면은 점점 물질 같은 것도 헛반대로 다 나갑니다. 그래서 오만 원 벌면은 십만 원이 나가고, 지금 돈으로는 엄청나게 그때는 돈이 참 귀한 때이기 때문에 만 원이면은 지금 돈 한 만 원, 천 원이면은 십만 원 포기가 될 그때 옛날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을 벌면 번대로 헛반대로 다 나갔습니다. 불순종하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불순종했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은 악한 영들이 그렇게 믿지 못하게 했기 때문에 그렇게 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제 알고 보니까 전부 악한 영들이 가로막아가지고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게 하고 저만 섬기라고 그러고, 응? 계속 우상만 섬기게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그 어려운 고통 속에 죽을 수밖에 없었지만은 하나님을 찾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영접하고서 오늘날까지 지금 예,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되는 것입니다. 또 이 생활도 그렇습니다. 가정생활의 그 물질 같은 것도 순종하면 에, 자신도 모르게 그 기적을 베풀어 주셔서 주십니다. 근데 불순종하면은 전부 나갑니다. 헛된 돈이 헛된 대로 다 빠져. 병원으로 나가고 약방으로 나가고 전부 다 헛반대로 다 나갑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은 기적을 베풀어 줍니다. 나한테 없이 그냥 주님의 일을 하는데 그냥 하루는 밥을 싹싹 긁어서 쌀을 싹싹 긁어서 밥을 해먹고 나가면서 오늘 금식 시키려는가 보다 하고 나갔는데 그날은 더 잘 차려서 식구들 먹였습니다. 그런, 그런 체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쌀이 다 떨어지면은 떨어져서 이제는 어쩔 도리가 없었는데 가마쌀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성월동 사는 그 이 집사님을 통해서 가마니 쌀로 보내주셨습니다. 내가 전도사 때 그런 체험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활에 대해서는 지금은 절대로 근심 걱정을 안 합니다. 돈이 떨어져도 걱정을 안 합니다. 하나님이 채워주실 줄 믿고 어, 주님 앞에 어, 근심하고 걱정하는 것은 주의 뜻대로 살지 못하는 것, 그것 걱정하지 먹을 것 때문에 걱정하고 한 것은 없습니다.
오늘날까지 체험을 했기 때문에. 그런데 이 체험을 하지 못하는 사람은 굶어 죽을 값이 그냥 물질만 빚다 그냥 막 그냥, 예? 거기다 내가 정신 쓰고 그러는데, 주님께 맡기고 나는 주님의 일하고 주님은 내 일을 돌봐주신다는 것을 확실히 믿게 되면은 그런 거 다 주님께 맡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체험을 하고 났기 때문에 지금은 어떤 어려움과 고통이 온다 하더라도 낙심하지 않고 단 한 가지 아버지 뜻대로 살지 못하는 것을 날마다 회개하고 부르짖는 것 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백성들에게 담대히 복음을 증거하라고, 일이 부족한 것을 통해서 이렇게 오늘 또 복음을 전하게 되는, 되는 것입니다. 아직까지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백성들을 많습니다. 코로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코로나 질병을 재앙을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신명기 이십팔 장 말씀을 비춰서 우리는 회개할 시대입니다. 안 믿은 사람은 회개하고 돌아와야 되고, 믿은 사람은 더욱 회개하고 부르짖고 기도함으로써 안 믿는 사람을 전도를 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바로 이때는 회개할 시대입니다. 그래서 저나 여러분들도 전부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잠언 이십일 장 이십칠 절의 말씀 보니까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라 사람이 깊은 속을 살피느니라고 그랬습니다. 아무리 코로나가 달라들어서 우리를 침투한다 하더라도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라고 그랬으니까 속에서 부르짖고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영혼의 등불을 켜가지고 이 코로나를 다 불태워서 다 죽여버리기 때문에 범접도 못하고 월신도 못하게 주님이 막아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믿고 우리는 날마다 부르짖고 기도함으로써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바로 서서 영적인 사람이 되기를, 저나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